반갑습니다. 셀리즈피부과 고동우 원장, 박동화 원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드린 주제는 가성비 좋은 시술 중에 보톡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거든요. 보톡스에 대해 아시는 소문들 혹시 뭐 들은 거 있으세요?
있습니다.
네.
보톡스를 맞으면 광이 난다. 그리고 제오 맞으면 내성이 절대 생기지 않는다.
맞습니다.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그런 궁금한 질문들, 소문을 싹 다 가지고 왔거든요. 아니, 보톡스 종류만큼 가격도 다양한데 이 보톡스 비싼 게 더 좋을까요?
보톡스 정말 가격 천차만별이죠. 뭐 심지어 만 원, 심지어 몇천 원 그런 제품도 광고를 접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싼 건 싼 이유가 있겠죠. 음, 그리고 모든 시술은 시술의 테크닉도 있지만은 그 제품 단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톡스가 만 원짜리도 있지만 십만 원짜리도 있는 이유가 기본적으로는 그 제품 간의 단가 차이 때문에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더 비싼 게 더 좋다고 소비자들은 생각하면 되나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단가가 높은 거는 그만큼 어떠한 보톡스의 내성이라든지 그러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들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싼 거를 자주 맞는다거나 하는 것들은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장님, 이게 보톡스가 국산이 있고 수입산이 있잖아요. 무조건 수입이 좀 더 좋을까요? 원장님 왜 웃으시죠?
제가 먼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왜요? 왜요?
너무 전곡을 찌르는 <laughs> 질문이라서. 그래서 제가 보톡스 시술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한 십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국산도 많이 써봤고 외국 거도 많이 써봤는데, 궁극적으로는 솔직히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큰 차이는 없다고 지금 생각이 되고, 대신 외국산 뭐 독일의 X 보톡스와 그리고 엘러간사의 어떤 보톡스, 이런 경우에는 공법 차이가 좀 저는 크다고 생각해요. 안정적으로 보톡스 효과를 유지를 할 수 있고 상대적으로 부작용도 적게 만들 수 있는 공법 차이가 꽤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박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단가에서도 차이가 나고 환자분들의 선호도도 훨씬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죄송하지만 저희 병원은 국산 보톡스가 없고 외국 보톡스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보톡스 맞으시잖아요. 네. 그럼 다 수입으로만 맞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서로서로 돈 내고 맞고 있습니다. 네. <laughs> 결제하고 맞고 있습니다, 저희도.
결국에는 효과 차이 때문이 아니고, 그리고 그 내성이라는 것들이나 항체가 생겨버리면은 언제 회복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원장님, 내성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미 내성이 쌓인 경우에는 극복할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내성을 회복하는 어떤 약물적인 요법은 아직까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선생님들 이야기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기다리면 돌아올 확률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case by case. 그러니까 제일 문제는 내성이 생겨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보톡스의 효과를 가지고 싶어도 언제 가질 수 있을지를 모른다는 거죠.
저희 병원에 얼마 전에 사월 달인가 한 고객님 오셨는데, 이때까지 내성이 없는 보톡스를 알려진 독일 멀츠사의 보톡스를 맞으셨는데 똑같이 보톡스 시술을 했는데 효과가 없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지만 제가 잘못 나왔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효과 좋은 엘러간의 보톡스를 사용해서 시술을 했는데 그 역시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미용 시술에서 얼굴에 사용하는 보톡스 용량의 경우 내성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얘기하지만, 시술하는 보톡스의 양이 많다든지 아니면 주기가 너무 짧았다든지 하면은 내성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톡스 치료를 할 때 가장 큰 것은 너무 자주 맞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보톡스 내성이 생겼다고 판단을 했고, 그분께 솔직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파마 리서치에 이제 연어 디엔에이로 구성된 알 주사로 대체를 해서 효과를 조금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원장님, 그러면 그분은 보톡스를 맞고 효과를 못 봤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분은 다시 재결제를 하시고.
네, 네, 근데 그 제오 보톡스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때까지 효과가 있다고 하셨었고 육 개월 전에 맞으셨다고 해서 제오 들어갔는데 그때 제가 봐도 객관적으로 봐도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엘러간 보톡스는 서비스로 해드렸고, 엘러간 보톡스를 서비스로 해드렸는데도 효과가 없어가지고 그때 이제 리쥬는 네, 결제하시고 네, 시술하셨었습니다.
음. 아, 그분의 어쨌든 확실한 에이에스까지 해주셨네요.
네, 이거가 이제 보톡스가 저희가 아무리 잘 놓더라도 어, 보톡스라는 것이 사람의 근육의 크기라든지 습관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부작용이 올 수도 있고 효과가 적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봤을 때 효과가 매우 낮거나 없다고 생각이 되면 당연히 그는 재시술을 당연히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성 환자가 의외로 많이, 많이 있진 않은가 봐요.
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실질적으로 얼굴에 시행하는 미용시술 영역에서 보톡스 사용법에서는 내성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낮지만 생기는 경우가 저는 꼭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처음에 상담하실 때도 시술 주기를 근육이 조금 풀렸다고 해서 뭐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무조건 맞는 것이 아니라 일 년에 진짜 많으면 세 번이지만 두 번 정도로 나누어 가지고 주름이 조금 더 생기더라도 조금 참으시라고 상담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럼 원장님, 내성 없는 제품도 있을까요?
아예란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 멀츠사에서 만든 그 땡 제품 보톡스가 있을 때 그 독소의 성분과 그리고 그걸 구성하는 복합 단백질이라는 것들이 같이 있는데, 그 걔네들 때문에 이제 항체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그 독일 그 회사에서는 그 복합 단백질을 최대한 다 제거를 해서 순수한 그 독성 물질만을 투여한다는 걸 이제 제품의 장점으로 주장하고 있는데, 음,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확률을 낮춘다.
아, 그럼 원장님, 그러면 내성이 한번 생기면 이게 얼굴에 생겼다고 해서 그 얼굴만 이제 내성이 이게 관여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에 다 이제 내성이 생긴다는 말이 있어요. 이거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보톡스가 처음 출발한 거는 미용적인 시술, 주름의 개선 목적이 아니었고, 신경과적으로 어떤 편두통을 치료한다든지 그 마비 환자들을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처음에 개발되었고 실제로 허가를 받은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보톡스 시술이 이제 많아지면서, 그리고 미용적인 시술도 많이 하면서 내성들이 이제 발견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그 내성이라는 항체라는 게 생겨버리면은 그 부위에만 안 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다른 부위에, 몸의 다른 부위에, 다른 치료 목적으로서도 보톡스가 효과를 못 보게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원장님, 그럼 추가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보톡스에 대해서?
제가 상담할 때 항상 강조하는 부분은 특히 높은 용량의 보톡스를 맞는 부위가 뭐 사각턱이라든지 아니면 뭐 팔뚝살, 다른 주사하고 섞어서 보톡스를 하는데 고용량 보톡스가 들어갈 수밖에, 유닛이 높을 수밖에 없으면 내성이 생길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국산을 맞으셔도 되지만 고용량이 들어가는 뭐 사각턱이라든지 얼굴 전체 이제 한 병을 다 쓰는 full face skin 보톡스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거의 없거나 매우 적은 외국 제품을 쓰시는 것이 좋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혹시 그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보톡스가 있으시지 않습니까?
네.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보톡스 제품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보톡스
두 분이 다르신데.
어? 아, 보톡스가 엘러간사의 보툴리눔 톡신이 보톡스입니다.
엘러간 회사의 보톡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건 보톡스라는 거는 오리지널 제품이니까 상품명이 보톡스고요.
네. 네.
그 회사가 엘러간이고요. 아, 네네,
네.
아, 거의 지금 같은
그렇게 갑니다.
같은 제품이라고
네, 같은 데 한 겁니다.
걸 어, 말씀하셨네요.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보톡스가 고유명사가 대명사가 되는 건가요?
네, 원래는 엘러간에서 처음 보툴리눔 톡신을 만들었고 제품명이 보톡스였는데 그 제품명이 지금 현재는 그냥 상용화돼서 이 시술 자체를 일컫는 말이 되었고, 실질적으로는 보툴리눔 톡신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보톡스 엘러간 제품에만 해당돼야 되는 것이 원래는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멀츠에서 이번 주에 서울에서 높으신 분 다녀오셨는데 이거 큰일이네. 엘러간을 <laughs> 얘기를 해서 이거, 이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 그럼 멀츠의 장점과 엘러간의 장, 장점을 비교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멀츠 제오 같은 경우에는 광고가 너무 잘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인기가 가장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내성이 가장 적은 제품은 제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외국산 보톡스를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찾는 게 제오입니다. 근데 제오도 좋고 엘러간도 좋지만 제오를 맞았을 때 너무 빨리 풀리는 것 같아요. 효과가 저는 낮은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뭐 몇 배가 엘러간이 좋다 이런 건 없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제오보다는 엘러간 보톡스가 효과가 좀 더 좋고 지속력도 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오이 좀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엘러간 보톡스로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두 제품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들이 여쭤보시면은 저는 두 가지 중에 먼저 맞으시다가 나중에 효과가 떨어지면 엘러간으로 갈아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엘러간이 더 비쌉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비싸서.
더 비쌉니다.
아유, 그거 중요하죠.
보톡스 시장에서는 가장 선호하고 대중적인 제품은 제오라고 생각합니다. 제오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보톡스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로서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